장성철 소장이 윤석열의 묵비권 행사에 대해 뼈 때리는 일침을 놓았습니다.
공수처가 물어볼 거는 국회 기능 마비와 선관위 서버 반출을 실제로 지휘했냐? 국회 계엄 해제 의결 이후에도 재차 계엄을 선포하는 방안을 검토했냐? 망상적 부정선거 주장이 이번 비상계엄의 배경이 됐느냐? 국회를 무력화하고 비상입법기구의 정체도 확인할 방침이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동원된 사령관들이 대단히 중요한 증언들을 많이 했잖아요.
네.
그것들을 실질적으로 지시를 했는지 지휘를 했는지 그것에 대한 조사가 가장 기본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묵비권을 행사하는 게 결코 피의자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묵비권이 도움이 될 때는 다른 증언이나 정황적인 증거가 없을 때, 그랬을 때 묵비권, 내가 묵비권 행사하면 그래, 상황을 파악할 수가 없지, 사실관계를 검찰이 파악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날 기소도 못할 거야, 이건데 이미 너무나 많은 증언, 정황적인 증거들이 밝혀졌어요. 그래서 묵비권 행사하는 것 자체가 큰 도움이 안 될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